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이방 나라들처럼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이방 왕들처럼 율법 없이 자기 마음대로 다스리는 왕이어서는 안 됩니다. 인간 왕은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대리하는 자여야 합니다. 왕정을 통해 신정을 실현하는 왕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자여야 합니다. 사무엘이 세운 첫 번째 왕은 사울 왕인데 율법에 불순종함으로써 신정 아래의 왕으로서 자격 미달임이 드러났습니다. 사울의 뒤를 이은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었습니다. 다윗은 모든 이스라엘 왕의 모델입니다. 또한 다윗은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